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시월 고삼 십일 번이고, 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 요, 요거 보이죠? 요거, 요거. 요거는 그냥 상수예요. 그냥 하나의 값이라고. 그럼 현재 육분의 케이파이라는 곳까지 사인 함수는 그냥 사인 함수여야 돼. 근데 육분의 케이파이가 어딘지 모르죠. 근데 거기서 끊어놓고 어딘가에서 끊을 거야. 끊고 마이너스 사인 x 그리고 이거를 그릴 거야. 마이너스 사인 함수는 이 친구랑은 다르게 아마 이렇게 생긴 애일 거고, 그리고 이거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일 텐데 여기다가 x 대신에 육분의 케이파이를 집어넣으면 알겠지만, 음, 마지막 예를 들어서 얘의 마지막 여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x값이 육분의 케이파이다라고 하면 얘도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육분의 요 점에서부터 연결돼서 연속이 되게끔 그래프가 그려질 거란 얘기야. 그만큼을 들어버렸으니까 예를 들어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랬을 때 교점의 개수를 에이케이라고 하겠다. 에이케이라는 건 에이 일부터 에이 오까지면 케이의 값에 달라지겠지. 그러면 귀찮긴 하지만 케이가 일부터 한번 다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케이가 일일 때는 x값이 육분의 파이일 때, 육분의 파이라는 건 삼십 도를 뜻하고, 조금 그림을 좀 더 정밀하게 그릴 필요가 있어서 다시 그리도록 할게요. 정밀보다는 좀 크게 그릴 거라고. 케이가 일일 때, 다시 얘기하면 중간에 육분의 파이까지만 그릴 때 육분의 파이, 육분의 이 파이라고 할게. 여기도 육분의 삼 파이라고 하고, 여기도 육분의 사 파이, 일부러 약분 안 한 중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겠네. 음, 사실 케이가 일일 때는 K가 일일 때부터 모험을 한번 떠나볼게요. K가 일일 때는 육분의 파이까지는 사인을 따라가다가 육분의 파이부터는 음수이네. 원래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를 육분의 파이만큼 들어 올린 거니까 여기서 여기가 여기에 딱 갖다 붙을 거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육분의 파이일 때 값이 이분의 일이지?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이고 그럼 이분의 일인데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육분의 오 파이를 지나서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에 육분의 케이파이의 교점은 이렇게 되죠. 만나는 점은 두 개예요. 그래서 에이일은 두 개예요. 두 번째 이일 때 여기서 끊어지죠. 그러면 이렇게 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갈 거고, 음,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생기면, 어이구야, 이렇게 생기면 여기도 똑같이 그으면 두 개 됐죠. 문제는 아마 삼 일 될 거야. 삼 일 때는 여기 아예 갖다 붙어버리면 이게 뭐 부드럽게 여기서부터 마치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거거든. 여기는 그어봐야 한 번밖에 안 돼요.
음. 그리고 아마 지금까지 느낌상 에이사랑 에이오도 두 개씩 나올 걸로 추정이 됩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또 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텐데 만나는 점 여기다 그으면 두 개밖에 안 되지. 얘도 마찬가지고. 다 합쳐서 구 이렇게 나오고요. 이건 사실 수열 문제에 좀 가깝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서 이십구 번 이천이십일 학년도 시월 고삼 문제 십일 번 문제 풀어봤습니다.